안녕하세요. 오늘은 5강 할 건데요. 우리 벌써 5강까지 왔어요. 처음에는 언제 가나 했는데 벌써 반절이나 왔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도 힘내고 5강 한번 해볼게요. 아, movies have successfully captured. 영화가 성공적으로 잡았어요. Sight and sound. 시각과 소리를 on film. 영화의 1920년대 이후로. 예전에는 무성 영화여가지고 변사가 그 설명을 다 했잖아요. 생생하게. 그래서 변사의 말을 듣고 막 눈물 흘리기도 하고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 이제 이해도 하고 했는데 1920년대 이후로 소리도 들어가고 이 시각, 영화를 보는 화면에다가 소리를 성공적으로 잡았어요. 그리고 today, 오늘날 우리는 즐기는데 realistic, 현실적이고 imaginary media delight, 상상의 그 멀티미디어의 즐거움을 즐기고 있어요. Even, 심지어 handheld device, 손으로 잡는 장치니까 스마트폰 같이 간단한 장치 같은 걸 말하겠죠. 손으로 간단하게 보는 그 장치를 통해서도 영화관에 가지 않아서도 이런 장치의 즐거움을 즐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 but if such treats for the eye and ear, 그러한 눈과 귀를 위한 그런 즐거움이 지금 commonplace, 일반적이고 보통적이라고 한다면 why is there no machine? 왜 그런 기계가 없어? 기계는 기계인데 can readily incorporate, 즉시 통합을 해요. 우리의 sense of smell, 냄새를 어디로 통합을 하냐면은 경험인데 영화나 비디오 게임의 경험에 냄새를 넣는 것은 어떨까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데 이거 우리 앞장에서 배운 거랑 좀 비슷하지 않아요? 영화에다 냄새를 넣기 위해서 그 air conditioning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뭐 파이프 담배 냄새라든가 음식 냄새 넣었다고 했죠. 지금 이 장이 그 앞장에서 배웠던 것에 또 하나의 버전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더 쉬우실 것 같아요. 여기 한번 보세요. Since 뭐뭐 이후로. 지금 이게 현재 완료인데요. 현재 완료는 함부로 쓰는 게 아니에요. 현재 완료라는 것은 여기 과거, 현재, 미래가 있을 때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완료, 결과, 경험, 계속을 나타내는 것인데 현재 완료를 쓸 때는 반드시 시점을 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 시점 주어졌잖아요. 1920년대 이후로 쭉 이렇게 성공하고 있어, 그런 뜻이기 때문에 여긴 현재 완료 들어가는 게 맞아요. 그리고 on handheld device는 아까 제가 장치라고 설명을 해드렸었고요.
자, 그리고 다음 장 한번 가볼까요? 자, capture. 뭔가를 붙들다, 붙잡다, 획득하다. 우리 그 예쁜 연예인들 갑자기 캡처하면 막 이상한 표현되고 우리 가끔 웃기도 하는데 캡처가 그런 뜻이에요. 붙잡다, 획득하다. Treat은 큰 기쁨, 그리고 treat이 뭐뭇을 대하다, 대해주다, 혹은 초대해서 만찬을 베풀다 그런 뜻도 있는데요. 할로윈 데이 때 trick or treat 그러잖아요. 나한테 사기당할래? 아니면 treat, 나한테 잘 대해줄래? 그런 뜻으로 사용되고요. Commonplace는 평범한, 보통의 그런 뜻이고요. Incorporate는 통합하다라는 뜻이고요. 자, 여기 뜻이 있으니까 뜻은 한번 여러분들이 읽어보도록 하실게요. Actually, movie makers. 실제 영화 제작자들은 have tried add, 더하려고 노력했어요. 이 missing dimension, this missing dimension이 뭐죠? 이 잃어버린 차원. 영화에다가 향기를 더하는 걸 말하겠죠? 1959년에 영화 Called Behind the Great Wall이라고 불리는 영화는 파이프를 통해서 냄새를 보내려고 했대요. Through 뭘 통해서? Air conditioning system, 극장에 있는 에어컨 conditioning system을 통해서요. 1960년대 영화인 Scent of Mystery, 이 영화는 smell-o-vision을 특징으로 하는데 opened 열었어요. 극장을. 근데 이 극장은 equipped 장비를 장착했는데 release 냄새를 방출해요. Smells 냄새를 in sync 동시에, 영화에서 동시에, 영화를 봄과 동시에 만약 여기에 맛있는 음식 냄새가 난다면은 음식 냄새가 방출하도록 만들었대요. 감독인 이 사람은 이게 존 워러 이 사람은 주었어요. Scratch and sniff. Scratch는 긁고 sniff는 냄새 맡는 카드인데 우리 백화점 같은 데 가면은 냄새 한번 맡아보라고 향수 파는 매장에서 긁어보고 냄새 맡아보라는 카드 주죠. 그런 원조 같은 거예요. 그런 카드를 나눠주었어요. To accompany 동행하기 위해서 그의 odorama movie인 폴리에스터 이 영화를 같이 한번 즐겨보세요. 냄새도 느껴보세요. 라는 식으로 스크래치 카드를 나눠주었대요. 그리고 월트 디즈니 월드 아주 유명한 테마파크죠. 여기는 올랜드 근처에 있어요. 플로리다에. 여기는 사용했는데 냄새를 enhance, 강화시키기 위해서 그것을 journey, 여행인데 into the imagination attraction, 상상력을 끄는 명소로 하기 위해서 향기를 사용했대요.
So far, though, 그러나 아직까지 smell-o-vision 타입의 장치들은 no more than, 더 이상 뭐뭐가 아니에요. No more than, 더 이상 뭐뭐가 아니다. 술책, gimmicks, of only marginal interest. 아주 사소한 조금의 흥미만 주는 술책 이상의 그런 것은 아니었어요. Why? 왜 그랬을까? No affordable machine. Affordable. 가능한 뭔가를 제공할 수 있는 기계가 없었어요. 아니란 말이에요. Can store, 저장할 수가 있는, 충분히 냄새를 저장할 수 있는 기계는 없단 말이에요. To simulate. Simulate 모의하다, 모의 실험하다 그런 말인데요. More than small fraction of what humans can smell. 인간이 냄새 맡는 것에 어떤 그 작은 부분보다 더 그걸 흉내내는 것밖에 되진 않아서 큰 냄새 내는 그런 효과들은 크게 없었다는 그런 뜻이고요. 여기에서는 특별하게 뭘 해드릴까요? 여기 skip, equipped, 뭐뭇을 장착하다란 말이죠. Equipped는 equipped 그런 뜻으로 외워두시고요. 자, 다음 보실게요. 자, dimension은 특징, 범위, 치수, 중요성, 범위, 차원, 다양한 뜻이 많네요. 파이프, 파이프로 내보내지다. 여기는 동사, 명사 같이 있어요. Odor, 냄새, 향기. Feature, 뭐뭇을 특징으로 하다. Release는 방출하다. 책을 출간하다. 방송 같은 경우도 방출하는 거죠. 뭐 이런 것도 방출하다. 냄새를 방출하다. 그런 말이고요. In sync, 동시에. 우리 synchronized라고 하는 스포츠 경기가 있죠. 물속에 들어가 가지고 발레처럼 하는 거예요. 동시에 한 몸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synchronized라고 해요. In sync는 동시에. Give out, 나눠주다. Scratch and sniff는 이게 스크래치 긁고 냄새 맡는 거, 우리 복권 같은 것도 긁어가지고 그 번호 확인하는 거죠. Company, 동반하다. Marginal, 여분의, 약간의. Journey to imagination, 상상으로의 여행. Attraction, 매력. Affordable, 입수 가능한, 뭐뭐 할 능력이 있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Simulate는 가장하다. Fraction은 소량, 아주 작은 부분. 자, 여기 이렇게 해석이 있으니까 해석은 여러분들이 보시도록 하실게요.
Sound and color simulation. 소리와 색깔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 모의 그런 뜻인데요. 소리와 색깔 시뮬레이션은 do not face, 서로가 딱 face 마주하진 않아요. 그러한 제한점에 소리와 색깔은 무한정한 게 만들어질 수가 있다는 뜻인 것 같아, 뜻이에요. 냄새는 그렇지 않지만. Computer monitor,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이게 일로 가면 딱 좋은데 도치되면 좋은데요. 예를 들어서 컴퓨터 모니터는 can recreate, 재창조할 수가 있는데 millions of colors, 수만 가지의 색깔을 만들 수가 있어요. Because 왜냐면은 그것은 진짜 three colors, 세 가지의 색깔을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한다란 말은 뭐냐요? 뭔 뜻이에요? 소리를 그 컴퓨터에서 여러 가지 수만 가지의 색깔을 만들게 하기 위해서는 그 뜻이겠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겨우 세 가지 색깔만 있으면 만들 수가 있대요. 스크린인데 어떤 스크린이냐면은 이 스크린은 디스플레이 보여주는데 tiny 작은 빨강, 녹색, 파랑의 픽셀이 can combine 서로 조합이 돼가지고 these colors 이 색깔들을 reproduce 재생산해서 만들어내는 거예요. 대단하지 않아요? 겨우 세 가지 색깔을 가지고 우리 화면에 나와 있는 수만 가지 색깔들을 만들어낸대요. Most colors 대부분의 색깔들은 인간 눈으로 can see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영화관에서 보이는 색깔이나 컴퓨터 스크린에 있는 색깔도 우리 다 볼 수 있잖아요. 또 sound wave 소리 파도도 그래요. 비록 though quite complex 꽤 복잡하긴 하지만 can be defined 딱 정의될 수가 있어요. 수학적으로. 그래서 우리 소리 음파 같은 거 이렇게 높낮이로 이렇게 표시되잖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목소리를 냈을 때 얼마큼 일치하는가도 음파로 저렇게 다 보여주잖아요. 이것은 reproduced 다시 생산이 되는데 합성기하고 증폭기를 위해서 전기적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장에서 소리와 사운드와 칼라는 이런 식으로 수치화되고 겨우 세 가지 색깔 가지고 수만 가지 색깔도 만들고 칼라 소리도 이렇게 define 딱 수학적으로 정의가 되고 아주 깔끔하게 다 정의가 됐다 그 설명을 하고 있어요. 아마 뒤에 나가면은 그런데 소리는 냄새는 그렇게 못해 라고 그걸 얘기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뭘 가져가냐면은요. Tiny가 작은이란 뜻인데 옛날에 티코라는 자동차가 있었거든요. 자동차 이름이 중형차는 중형차에 맞는 중형차다운 이름이 붙이게 되고 소형차는 소형차다운 그런 이름이 붙이게 돼요. 티코라는 차가 tiny convenient에 줄어든 말이에요. Tiny가 작은, convenient 편안한. 그래서 그때 티코라고 했었거든요. 여러분은 티코 잘 모르실 거예요. 지금의 마티즈 전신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뭘 해드릴까요? 여기 이것 좀 할까요? 이거 관계 대명사 좀 공부할까요? 두 개의 문장이 있는데 일치하는 부분이 있으면 하나로 만들겠죠? 자, 앞에 나왔기 때문에 선행사라고 말하고 지금 제가 관계 대명사라고 말했죠? 이 뒤에 대명사를 하나 연결을 하겠죠? 그게 바로 관계 대명사예요. 그래서 관계 대명사는 문장을 이어주기 때문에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역할을 하는데 앞에가 스크린처럼 금방 또 이게 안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게 지금 펜이 나올 때가 있고 안 나올 때가 있었고 조심조심 하고 있는데 마치 잉크가 닿는 것처럼 페이지마다가 조심조심 이게 안 되고 되고 막 그래요. <laughs> 써드리려고 했는데 또 안 나오면 못 쓰겠어요. 앞에가 스크린이 사물이잖아요. 뒤에 동사 나왔잖아요. can display. 이럴 때는 이렇게 that 혹은 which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문장을 설명해 주는 거다. 그렇게 이해하실게요. 마우스는 잘 돼요. 다음 장 넘어갈게요. 역시 펜 안 돼요. 자, 시뮬레이션, 가상 모의 실험. 여러분들 고등학교 때 시뮬 많이 보셨죠? 모의고사 나와 있는 거. 픽셀, 그림, 뭐 화소, 신세사이저, 합성기, amplified, 증폭되는, 증폭되면 더 커지겠죠. 자, 여기도 이렇게 뜻 있으니까 뜻은 여러분들이 보시기로 하실게요. 이 장은 제가 펜을 쓸 수가 없어요. <laughs> 펜이 안 되네요. 이거 내용도 길게 해놨는데 펜 못 써서 어쩌죠? 그냥 집중해서 들으실게요. Odors are different. 냄새들은 다르다. 아까 앞에서 소리와 그 색깔들은 색깔은 겨우 세 가지 색깔로 다양한 색깔 만들었고 소리는 수학적으로 증명할 수가 있다고 했지만 냄새는 다르다고 했어요. They cannot be manipulated. Manipulate는 조작되다는 말인데 조작될 수도 없고 defined mathematically 수학적으로 딱 정의 내릴 수도 없어요. As 야론 라니에르, 야론 라니에르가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그의 기사에서 New Scientist 이 기사에서 말했대요. 그 odors 냄새들은 are not patterns of energy, 에너지 패턴이 아니래요. Like image or sound, 이미지 그 형상이나 소리와 같은 에너지 패턴이 아니다. To smell an apple, 사과 냄새를 맡기 위해서는 you breathe, 숨을 쉬어야 되는데 hundreds or thousands of apple molecules, 수백, 수천 개의 사과의 분자가 into your nose, 너의 코로 들어와야만 너는 사과 냄새를 맡는다 라고 했어요.
There is no way to amplify. 방법이 없어요. 그걸 증폭시키는 것은 them adding more odor molecule 더 그 냄새 나는 분자를 더하는 것보다 그걸 더 증폭시키는 방법은 없어요. 플러스 게다가 each molecule 각각의 분자들은 triggers smell is unique. 냄새를 유발하는 냄새가 또 독특해요. This means 이건 의미를 하는데 machine은 cannot produce 만들 수가 없어요. All possible odors 모든 가능한 냄새들을 단지 간단하게 simply 간단하게 mixing three odors 세 가지 냄새를 더하는 것에 의해서. 색깔은 겨우 세 가지 색깔을 더해서 다양한 색깔을 만들었는데 냄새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심지어 사과 냄새를 맡기 위해서도 사과 분자가 수만 수백이 코에 들어와야 맡을 수가 있거든요. It is true. 이건 사실입니다. Odor causing chemical. 냄새를 유발하는 화학 물질은 can be combined. 조합될 수 있어요. To produce 만들기 위해서 millions of scent. <gasps> 냄새를 수만 가지를 조합해서 만든대요. 단순히 몇 개, 몇십 개까지는 하겠지만 수만 가지를 해야 만들 수가 있대요. 또 그러나 the minimum number of basic odor 기본적인 최소한의 냄새 수, 요구되는 냄새 수가 would be in many hundred. Many hundred 참 감동스러운데 어떻게 이런 표현을 썼을까요? 얼마나 많은, 많은 수백, 많은 수백이란 말은 우리 애들이 얼마 우리 집에 뭐 먹을 거 많다, 뭐 별만큼 많다, 하늘만큼 땅만큼 많다 하는 것처럼 많은 수백만큼, 아마도 perhaps thousands, 아마도 수천만큼, 그리고 hundreds, thousands, s가 들었죠? 막연하게 수백, 수천 어느 건지 몰라요. 하여간 이렇게 요구되는 기본적인 수가 이렇게 될지도 몰라요. To simulate, simulate 하기 위해서 all the scent, 모든 냄새를 human can sense, 인간이 냄새 맡을 수가 있는 냄새를 simulate 하기 위해서 수백, 수천의 냄새가 요구될지도 모른다라고 한 거예요. 자, manipulate, 조종하다, 조작하다. manu가 나오면은 인간이 손으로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Article 기사, molecule 분자, 우리 원소 분자 배웠죠? 플러스 게다가 unique 독특한, unique UNI가 들어가면은 only의 뜻이 있어요. 유일한. 그래서 유니콘은 뿔이 하나가 있잖아요. 유니폼, 우리 고등학교에서나 중학교 때 유니폼 입었죠? 그런 제복들도 학교에서 하나로 통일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유니폼이 그런 뜻이 있어요. 자, 여기 뜻 있으니까 뜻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도록 하실게요.
여기도 펜을 사용할 수가 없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펜으로 이렇게 표시해주고 잘라주면은 이 화면 보기가 쉽죠? 여기까지 참으세요. 여기까지만 하고 저 이제 그 스튜디오 옮겨가지고 할 거니까 그쪽 스튜디오에서는 그런 일 없거든요. 잘 되거든요. 자, 한 장만 더 힘내고 쉬는 시간 드릴 테니까 아자 힘낼게요. 자, several odor parameters. 몇 개의 냄새 매개 변수, parameters, 매개 변수는 can be identified. 이게 딱 정의될 수가 있어요. Might be useful. 어쩌면 유용할지도 모르는. We can talk about. 우리는 말할 수가 있어요. Intensity of an odor. 냄새의 강렬함. Or the persistence of an odor. 냄새의 지속성에 대해서는 얘기할 수가 있어요. 또 we can label. 라벨을 붙일 수가 있는데 그 냄새에 대해서 pleasant or unpleasant. 기분 좋은 냄새, 기분 나쁜 냄새라고 이렇게 라벨도 붙일 수가 있어요. Non-offensive odor. 공격적이지 않은 냄새. 그러니까 덜 나쁜 냄새들은 can be grouped. 이렇게 그룹 지을 수가 있는데 seven general categories. 일곱 개 일반적인 목록으로 할 수가 있대요. Medical 냄새, floral 냄새, chemical 냄새, fruit 냄새, vegetable 냄새, fish and earthy. 약품 냄새, 꽃 냄새, 화학 냄새, 과일 냄새, 채소 냄새, 생선 냄새, 뭐 흙 냄새 이런 것들은 좋은 냄새 분류에 들어간대요. We can be categorized, 또 categorize 범주할 수가 있는데 how they feel, 어떻게 in our nose, 우리 코에 들어오는가에 따라서. 그래서 tingly, burning, 이게 타는 듯한 냄새인가 뭐 이런 냄새, 뭐 따뜻한 냄새인가, metallic한가, 뭐 pungent한가, itching, 뭐 가려운가, sharp 날카로운가, cool한가 이런 냄새도 또 저렇게 카테고리 할 수가 있대요. 그러나 there are simply too many odors. 너무나 많은 냄새가 있어요. 각각 카테고리에는. 그래서 to design. 여러분, 이게 too to 이게 동그라미 쳐놔야 되는데 too to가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는 뜻 알고 있죠? 카테고리화한 그룹이 너무너무 많아서 디자인할 수가 없어요. 실제적인 장치를 디자인할 수가 없어요. 어떠한 실질적인 장치냐면 reference, 우리가 참조하고 recreate, 다른 만들 수가 있는 모든 냄새를, 우리가 냄새 맡을 수가 있는 모든 냄새를 참조하고 이렇게 recreate, 창의적으로 만들 수가 있는 그런 장치를 만들 수가 없대요. 이렇게 라니에리가 말했어요. 컬러와 사운드는 can be measured, 측정될 수가 있어요. with ruler. Ruler는 자거든요. 자로 측정될 수가 있는데 냄새는 must be looked up, 찾아줘야 됩니다. Dictionary. 냄새가 다 각기 다르기 때문에 이것을 측정 못하니까 사전에서 하나하나 다 찾아야 한단 말이에요.
자, parameter 요소 매개 변수. Intensity 강도. 도둑 강도 아니에요. 얼마큼 강하게 느껴지는가 그 강도예요. Persistence 지속. 레벨 명칭을 붙이다. Non-offensive 불쾌하지 않은, 공격적이지 않은. 그룹 체계적으로 분류하다. Medical 약용에. Floral 꽃에. Fruity 과일에. Fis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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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린내 나는. Earthy 흙내 나는. Tingly 따끔거리는. Burning 불타는 뜨거운. Warm 따뜻한. Metallic 금속에. Pungent 매운 자극성에. Itching 가려운. Sharp 날카로운. Cool은 시원한. Ruler는 자도 있고 지배자도 있어요. 자, 여기도 이렇게 보시고요. 우리 잠깐만 쉬었다가 만나요.